공공도서관, 학교도서관, 장애인도서관 등 전국 도서관 관계자들이 도서관의 발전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도서관협회가 주최 주관하고 대통령 소속 도서관정보정책위원회와 문화체육관광부, 교육과학기술부, 경기도가 후원하는 제49회 전국도서관대회가 17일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열렸습니다.
저쪽 사이버 도서관은 인터넷상의 공공도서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 12개월 미만의 영아를 둔 부모님들이 집에서 인터넷으로 책을 신청을 하면은 집에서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루두루 서비스라고 해서 장애인들이 도서관에 있는 책을 신청해서 볼 수 있도록 택배로 받아보고 또 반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국도서관대회는 세상을 움직이는 힘 도서관, 도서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다라는 주제로 19일까지 전시와 세미나, 포럼이 진행됩니다. 개회식은 남태우 한국도서관협회 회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최광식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축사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도서관은 단순히 책 읽는 공간에 그치지 않고 국민의 행복을 실현하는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49회가 아니고 1945년에 조선도서관협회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해년마다 이 대회를 통해서 도서관이 점진적으로 발전되는 모습을 회원들 간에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회원 도서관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이 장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장으로 성장되었습니다.
김봉희 대통령 소속 도서관정보정책위원회 위원장과 김상곤 경기도 교육감도 행사에 참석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교육을 혁신하는 힘 도서관, 학교 도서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개회식에 이어서 내년에 전국도서관 대회를 열 개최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50주년 전국도서관 대회 개최지는 제주자치도로 선정됐습니다. 천여 명의 전국도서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개회식은 2012 전국도서관 운영평가 우수도서관 시상식을 통해서 열기를 더해갔습니다. 대통령상은 서울 용산도서관과 울산 범서초등학교 도서관이 수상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수상한 특별상 수상과 군인들을 위한 병영도서관 수상도 눈에 띕니다. 기조 강연에서는 김별아 작가가 읽지 않으면 생각할 수 없고 생각하지 않으면 쓸 수 없다라고 말하며 누구나 늘 책을 읽을 수 있는 도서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내가 초등학교 때 가장 좋아했던 곳이 학교 도서실이었다. 세계적인 작가 신경숙 작가가 한 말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도서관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을 길러주는 장소로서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